안녕하세요, 승재입니다. 오늘은 어, 과수원에 와 있는데요. 하우스 밭에 이제 여름 비료를 주려고 합니다. 어, 이맘때 여름 비료는 이제 봄에 시비를 어, 한 오십 퍼센트 하고 여름에 이십 퍼센트, 가을에 삼십 퍼센트 정도 합니다. 이제 하우스는 성장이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여름 비료를 한번 더 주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줄 비료는 이제 화학 비료와 이제 유기농 비료 두 개 섞어서 줄 건데요. 이제 화학 비료는 제삼 종 복합 비료로 이 안에는 이제 유기질 비료와 화학 비료가 같이 섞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료는 어, 처음에는 이제 화학 비료 성분이 녹고, 그 다음에 천천히 이게 유기질 비료 성분이 녹아서 어, 처음에는 이제 일주일 만에 이제 효과를 발휘하고, 그리고 한 한 달 후에는 유기질 비료의 효과가 발휘된다고 볼 수, 유기질 비료의 효과가 어, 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요 비료, 요 친환경 비료는 제가 봄에 받아놓은 것으로 어, 이제 겨울에 주문을 해놓으면은 봄에 저렴하게 어, 구입할 수 있어서 예, 친환경 비료 제일 좋은 걸로 사용하고요.
비료도 잘 고르셔야 됩니다. 이제 비료는 어, 질소, 인산, 가리는 뭐 기본적으로 아시죠? 그 외에 이제 붕소나 황, 그리고 마그네슘이 들어있는지 예, 보셔야 됩니다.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질소 사, 이, 이 점 오, 일 점 오라는 게 들어있는데 일 점 오는 마그네슘입니다. 예, 마그네슘이고 얘는 별도로 이제 붕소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유황도 들어가 있고요. 예, 이거는 이제 유황가리고토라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유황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능성 이제 어, 비료 성분이 어, 마그네슘이나 유황, 붕소 이런 거에 들어간 게 좋고요. 어, 이제 비료에는 이제 골분 어분도 어, 함유되어 있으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냥 막연히 유박이나 이런 간단한 비료들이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다른 별도의 유황이나 붕소, 골분 어분, 마그네슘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값은 조금 비싼데, 어, 그 나머지 성분을 주는 수고로움을 덜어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펠렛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건 친환경 비료고요. 요거는 색깔이 좀 진하죠. 예, 골분 어분이 들어가 있어서 색깔이 좀 하얗고요. 여기는 화학비료가 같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아까 설명드린 것 같이 화학비료 먼저 녹고 그 다음에 한 달 뒤에 유기질 비료가 녹아서 예, 효과가, 어, 처음에 나다가 이제 계속 효과가 유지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 비료 살포기로 뿌리고 이제 비료 살포기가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이제 손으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료를 나눠주는 이유는 이제 감귤나무 같은 이제 과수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매실이나 이런 자두 이런 거보다는 생육 기간이 엄청 깁니다. 이제 봄부터 시작해서 이제 겨울 십이월까지 어, 과일을 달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양분 소비가 꾸준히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여름에 두 번 줄 수도 있고, 어, 비료를 여러 번 나눠서 줘야 됩니다. 이제 한 번에 어, 줬다고 이제 비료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한 번 비료를 줬다고 그러면은 내년에 그 나무가, 어, 비료가 적다는 게 완전히 티가 납니다. 어, 나무가 이제 고사될 수도 있고, 약간 수세가 저하된다거나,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과일이나 마찬가지겠지만 비료를, 어, 한 번에 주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주는 게 좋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요 과일나무 같은 경우에는 밑거름이란 게 없거든요. 따로 땅을 파서, 어, 줘도 되는데 그 수고로움을 어떻게 다 하겠어요? 그냥 위에다 뿌려줘서 천천히 녹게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비료는 항상 여러 번에 나눠서 줘야 된다는 거, 그 시기별로 또 다르게 줘야 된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당도 올릴 때는 질소를 빼고 인산가리나 칼슘 이렇게 혼합해서 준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맛있는 반찬을 먹듯이 얘네들도 과일 나무들도 맛있는 반찬을 이것저것 같이 섞어서 넣어줘야 돼요. 예, 생선 반찬도 주고 고기 반찬도 주고, 예, 뼈가루도 주고, 그리고 이제, 어, 다른, 음, 필요한 마그네슘도 주고 황도 주고 유황도 주고 때로는 바닷물도 주고 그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은, 어, 한 가지만 먹고, 어, 자라지 않아요. 우리같이 여러 반찬들을, 어, 맛있는 반찬들을 줘야지, 그래야지 얘네들도 맛있는 과일을 만들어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아, 비료를 한 가지가 아닌 화학 비료도 주기도 하고 어분이나 골분이 섞인 그런 비료도 같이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료는 이제 뿌리 주위로 골고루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보이는, 뒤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하우스 감귤입니다. 이제 귤들이 이쁘게 열렸는데요. 어, 지금 귤 크기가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자랐습니다. 이제 사람도 이제 맛있는 밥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그렇듯이 얘는 이제 아까 밥을 주고 반찬을 주고 그리고 가끔씩 액비, 음료수도 주고 그때그때마다 막걸리, 뭐 발효 액비도 주고 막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도 맛있는 거 먹고 음료수도 먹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맛있는 거를 예, 주기적으로 그리고 깔아주고 그리고 위로 주고 잎으로 주고 칼슘도 주고 그래야 합니다. 어, 오늘은 비료를 한번 전체적으로 뿌릴 거고요. 예, 기계 비료, 기계로, 예, 기계로 한번 뿌려보고 이제 안 뿌려지는 곳은 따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